네, 영국 의회가 시리아 아이에스에 대한 공수반을 표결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합법적으로 공습 이루어지도록 또 영국의 안전을 유지하는 데 필요하다 하면서 캐머런 총리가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다만 아이에스가 세계의 골칫거리고 정말로 정말로 어려운 상대가 나타났습니다. 그런 가운데 지난 이십사일 러시아 수호기 이십사 전투기가 터키군 소속 전투기에 의해서 격추되는 사건이 지금 어, 간단치가 않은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잘 되고 있는 것 같더니 터키하고 러시아의 갈등이 아이에스 격퇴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런 걸 한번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산정책연구원의 중동연구센터장 장지향 연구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그 터키하고 러시아 긴장이 상당히 높아가고 있는데 이번 이 사건 때문만인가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네네.
어떻게 보십니까?
네, 말씀하셨다시피 우선 아이에스 격퇴전과 관련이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시리아 내전하고도 굉장히 깊숙이 관련된 이제 일련의 사건들입니다. 즉, 이 러시아는 시리아 내전에서 지금 아사드 정권을 적극 지지하고 있는 반면 터키는 굉장한 반아사드 입장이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 아사드에 반대하는 시리아의 반군들을 물심양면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가 지난 시월에 러시아가 갑자기 이 아이에스 공습을 시작을 하면서 반군도 같이 공격을 했거든요.
네. 아, 네.
이제 거기에 대해서 어, 뭐 당연히 터키는 굉장히 반발을 하고 있고 미국 역시도 이, 이에 대한 이제 반대급부로 이 시리아 반군에 대한 무기 지원을 강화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네. 어, 즉 이제 알 아사드 정권이 독재 정권이기 때문에 이것은 어, 그대로 둘 수는 없다는 게 미국을 중심으로 한 쪽의 생각이고, 러시아는 그래도 아이에스를 격퇴하기 위해서는 현재 정권을 갖고 있는 알 아사드 정권에 힘을 실어주는 그러한 정책을 폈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네네.
근데 터키하고 러시아가 사실은 교역도 상당히 어, 활발한 나라인데 누가 잘못했느냐 가지고 터키 에르도안 대통령은 대통령직 나 걸겠다, 당신도 걸어라, 푸틴한테 이렇게 직격탄을 날렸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뭐 이러한 것의 배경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어쨌든 러시아가 새로운 이 행위자로 들어온 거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좀 러시아의 의도를 먼저 파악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 이 러시아의 시리아 내전 이 개입은, 군사 개입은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소련이, 소연방이 아프가니스탄을 침공한 이후로 이제 처음 최초의, 어, 어, 러시아의 중동 개입이다라는 해석이 있을 만큼 굉장히 획기적인 사건이긴 했는데요.
아. 네. 네.
그 의도에 대해서 한 세 가지 정도를 꼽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말씀하셨다시피 러시아와, 어, 시리아와 굉장히 전통적인 우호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 지금 이 아, 아사드 정권의 아버지인 아, 예, 하버, 하페즈 아사드 때부터 굉장히 전통적인 우방이다라는 것이 첫 번째 의도로, 어, 많이 논의되고요.
아버지 때부터. 예.
두 번째가 시리아의 라타키아라는 곳에 러시아의 공군기지가 있고 그 외에도 두 곳 정도의 군사기지가 더 있습니다.
네. 아.
즉, 이 중동 이-, 유일의 러시아의 군사기지인데 전략적 요충지라는 거죠, 시리아를.
네.
그래서 시리아의 아사드 정권이 계속 머물러줘야 된다.
네.
이게 두 가, 두 번째고, 저는 세 번째가 가장 설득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냐면, 이 러시아가 워낙 우크라이나 사태 때부터 국제사회로부터 왕따를 당했기 때문에 이번에 지금 대부분의 지금 육십오여 나라가 반 아이에스 국제연합전선에 참여하고 있거든요.
네. 아. 네네. 네네.
이런 전 세계에 이목이 집중되어 있는 곳에 자신도 적극 개입을 하면서 이때까지 이렇게 굉장히 몰락하고 추락했던 자신들의 이미지나 이런 영향력을 되돌려보기 위한 것이 또 의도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 세 번째에 가장 큰 무게를 실을 수 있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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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국제사회에서 일어나는 사소한 분쟁이나 조금 더 규모가 큰 전쟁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 정의를 앞세우시지만, 앞세우고 있지만 패권을 갖겠다는 속내가 그냥 드러나는 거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저는 그 쿠르드족에 관한 관심이 그전부터 있었어요.
네네.
시리아하고 터키의 그 국경을 맞대고 있지만 쿠르드족은 정말로 안 듣지 않습니까? 한 삼천만 명 되나요?
어, 예, 맞습니다.
네. 쿠르드족은 지금 터키 쪽 입장에 서서 그 아이에스 격퇴 작전에 동원된다고 그럴까요? 그렇게 나서고 있는 건가요? 어떻게 될까요?
어, 이게 굉장히 복잡한데요.
네.
우선 이 말씀하셨다시피 쿠르드족이 나라도 갖지 못한 채 네 나라에 흩어져 살고 있거든요.
그렇죠. 아, 네.
터키, 시리아, 이라크, 이란입니다.
네.
지금 현재 이 시리아 내전과 아이에스 격퇴전에 적극, 어, 연관되어 있는 쿠르드족은 이라크 쿠르드족하고 시리아 쿠르드족인데요.
네. 네, 네.
이라크 쿠르드족 같은 경우는 이 아이에스 격퇴전에 적극 참여하고 반 아사드 입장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터키 정부의, 어, 지지를 받고 있고요.
네, 네.
하지만 시리아 내 쿠르드족은 아이에스를 반대하고 있기는 하지만 아사드 정권을 지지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 예, 그렇기 때문에 터키 정부가 항상 주장하는 것이, 어, 자기는, 어, 아이에스 격퇴전에 적극 참여하지만 아사드 정권도 반대하기 때문에 시리아 쿠르드족은 도와줄 수가 없다라고 하면서 늘 선을 분명하게 긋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네. 네. 아. 예. 어, 사실은 뭐 민족, 언어 이런 게 이제 동일해가지고 쿠르드족은 터키 정부도 무기 등을 쭉 지원해 왔는데 그 의회에 진출해서 했죠. 지난번 선거에서 쿠르드족이 그만큼 이제 터키 안에 골칫거리면서 또 뭐 이런 세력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아이에스가 생산하는 그 원유가 터키로 흘러들어가고 있다.
네네. 네네. 네네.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 지금 주장하고 있는데 이건 어떤 주장인가요?
네. 사실 이 얘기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나온 얘기고 사실 무근하지는 않습니다.
네.
즉, 그러니까 아이에스가 암시장을 통해서 석유 밀매를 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고 그래서 굉장히 이, 어, 재정력이 막강한 테러 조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이 석유 밀매를 하자면 시리아와 가장 긴 국경을 접하고 있는 터키가 유일한 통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 네. 아, 네.
그런데 저는 이것이 터키 정부의 이 의지와 관련된 것이 아니라 능력에 관련된, 즉 터키, 터키 정부가 막고 싶어도 그 싼 어, 원유를 예, 얻고 싶어하는 이 나라들이 그리고 바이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터키 정부가 일부러 한다라고는 볼 수는 없고요.
네. 네네. 그렇죠. 네.
예를 들어서 지금 아이에스가 유물도 밀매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데 서구로 굉장히 많이 흘러가고 있거든요.
네.
이거 역시 무슨 서구의 정부들의 의지가 아니라 그렇게 이 밀매 조직들을 조직적으로 이렇게 차단한다는 게, 체계적으로 차단하는 게 쉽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네네. 아, 예. 그렇게 긴 국경을 맞대고 있는데 그 속에서 돈이 필요하다 그러고 이익을 취하려는 그런 집단 또는 개인의 이기주의를 정부 차원에서 막기는 참 힘들다는 말씀이신데요.
네네.
그렇죠. 터키가 근데 나토 가입국 아닙니까?
네네.
에, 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 뭐 나토 사무총장 이런 사람들이 이번 사건의 여파가 필요 이상으로 확대되니까 러시아하고 터키의 갈등이 주의를 당부한다 그럴까?
네네.
그래도 이게 말을 듣지 않는 또 뭐 말을 들어야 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이게 어떻게 전개될 걸로 보십니까?
네네. 네. 저는 그래도 이 지금의 갈등 상황이 무력 충돌이나 확전 등의 이런 군사적 파장을 갖고 올 것 같지는 않고요.
네.
왜냐하면 이 두 지도자 모두 가장 중요한 게, 그러니까 뭐, 어, 당사국들의 경제적인 이런 타격으로까지 오지는 않도록 하는 거거든요.
네. 아. 네, 네.
뭐 저, 군사적인 타격은 물론이고요.
네.
그래서 두 지도자 모두 지금 현재 그냥 면피를 하는 차원에서 서로의 이제 국내 유권자들이나 청중들한테 강한 이미지를 각인시켜주는 이런 정도로 서로 경고를 하는 차원에서 끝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예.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요. 지금 말씀하셨던 뭐 푸틴 대통령은 세계에서 제일 강한 사람으로 돼 있고 또, 어, 터키의 에르도안 총리도 뭐 대단히 강한 지도자 아닙니까?
네네.
그런데 교역에 있어서 이미 뭘 금수한다든가 뭐 러시아가 그런 조치를 하고 있는데 터키는 천연가스 수입의 뭐 상당량을 러시아에 의존하고 있다 그러는데 어, 유럽 경제 전반에 미치는 그리고 이러한 갈등, 어, 무역의 갈등 이런 것이 어떤 계기에 수습될 수 있을까요?
네네. 네네. 네네.
얼마나 갈까요?
저는 이건 역시 길게 갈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데요.
네.
왜냐하면 지금 현재 러시아와 푸틴이 이 받아, 받고 있는 이 경제적인 압박이 워낙에 원래부터 컸기 때문에 더 이것을 뭐 확장시키는 이런 무리는 할 것 같지는 않거든요.
네. 네.
즉, 그러니까 러시아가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 우크라이나랑 크리미아 사태 때문에 서구로부터 오랜 제재를 받고 있고요.
네.
또 무엇보다 지금 현재 사상 초유의 이 저유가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러시아가 지금 현재 경제 상태가 굉장히 열악합니다.
아. 네, 네. 아, 네.
그런데 지금 어쨌든 에르도안도 계속 경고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 둘 다 뭐 우리가 군사적인 이런 여파를 이끌고 가지는 않을 것이다라고 선언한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경제적으로 금수를 한다거나 제재를 하고 있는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면피를 하고 있는 상황을 계속 오래 끌고 갈 그런 인센티브는 무엇보다 푸틴한테 높게 있지는 않기 때문에 예, 이런 지금 뭐 가스 예, 오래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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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오래 가진 않을 거다. 예. 뭐 팔미라 유적을 막 그냥 파괴하고 별짓을 다 하는 아이에스를 어, 공동 전선을 마련해서 격퇴한다 그럴까 하는 것이 현재 상황에서 가능할 걸로 보시는지 또 가능하다면 어떤 것이 동원되고 얼마나 오랜 시간이 필요할 걸로 보십니까?
네네. 아, 저는 빠른 시일 내에 아이에스 격퇴전이 현재 교착 상태를 벗어나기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네.
말씀하셨다시피 모든 이 전 세계의 중요, 어, 강대국들이 이 반 아이에스 격퇴전에 나서고 있기는 합니다.
네.
하지만 문제는 그 반 격퇴전 내에서 자신들이 생각하는 전략적 우선순위가 굉장히 다릅니다.
네. 아, 네, 네.
아사드 정권의 거취나 앞으로 이 부상하는 이란에 대한 경계 정도, 쿠르드에 대한 지원이 굉장히 우선순위 서로의 전략과 계산이 다르기 때문에 이, 따라서 이 공습하는 타격 대상도 달라지거든요.
네. 네. 아. 네, 네.
시리아의 쿠르드를 누가 언제 먼저 이렇게 뭐 지원을 한다거나 공습을 할지가 달라지기 때문에 굉장히 뭐 암울한 전망이긴 하지만 빠른 시일 내에 아이에스 격퇴전이 교착 상태를 벗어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네. 엊그제 들어온 뉴스 한 대목이 생각이 나는데요.
네네.
시리아에 있던 그 아이에스의 주요 인물들 본부를 리비아 쪽으로 옮기고 있다.
네네.
그런 폭격을 어렵게 만들기 위한 그들의 전략인 것 같은데, 어, 확산될 것 같죠?
음, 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파리 테러 직후에 이 프랑스가 이들의 본부가 있는 라카를 대대적으로 공습을 했거든요.
네. 네네.
예, 그러면서 제가 생각할 때도 이 핵심 수뇌부에서 뭔가 조치를 내릴 거다라고 했는데, 네, 그 뭐 리비아 쪽으로 조금씩 옮기고 있다는 소식 저도 들었습니다.
네. 예. 어, 전 세계가 지혜와 힘을 모아서 아이에스를 격퇴에 나섰지만 쉽지 않아 보이는군요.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산정책연구원의 중동연구센터장 장지항 연구위원이었습니다. 일곱 시 사십오 분입니다.